이별 가운데 있는 커플이 있었습니다. 이제 이별 통보를 해야겠죠. 그래서 여인이 얘기합니다. 우리 둘 사이는 끝났습니다. 당신에 대한 내 마음이 달라졌어요. 이러면서 이별 통보를 했습니다. 자, 그러자 남자가 얘기합니다. 그렇다면 내가 준 다이아몬드 반지, 밍크, 스포츠카를 돌려줘야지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자 여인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지만 다이아몬드 반지, 밍크, 스포츠카에 대한 내 마음은 변하지 않았어요 라고 답했다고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 참 우리 사람의 마음은 간사한 것 같아요. 그렇죠? 들어가고 들어갈 때의 마음과 나올 때의 마음이 다를 때가 있는 것 같습니다. 저조차도 어, 이렇게 처음 마음을 가졌던 때와 나중에 마음이 달랐던 그런 순간들을 경험을 합니다. 여러분들은 어떠십니까? 우리가 내 스스로에 대한 마음의 다름을 경험할 때도 있지만 때로는 나와 관계하는 이들과의 사이에서 마음이 변하는 것들을 통해서 우리는 때로 배신을 당하기도 하고 때로는 상처를 겪기도 하고 어려움에 처합니다. 참 우리 사람이라고 하는 이 죄인의 속성은 또 이런 마음의 바뀜, 마음의 변함을 통해서 또 볼 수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야곱도 어떻습니까? 사실 그 마음이 참 많이 바뀌는 참 드라마틱한 그러한 인물이 바로 야곱이 아니겠습니까? 야곱은 어렸을 때부터 우리가 쭉 이렇게 여러 성경 이야기를 접하고 또 우리가 계속 시리즈로 또 이렇게 창세기를 보면서 살펴보고 있는 가운데서 보셔서 아시겠지만 어떻습니까? 속이는 것에 능했던 사람입니다. 그리고 거기에는 자신의 마음이 형에게 준다고 했다가 안 주는 그런 마음들, 또 형의 그 축복을 받기 위해서 또 엄마의 그런 권유 가운데 거짓말하는 모습들, 그리고 베델에서 하나님을 만났는데 어떻게 하죠? 돌아오게, 무사히 돌아오게 하시면 내가 하나님이심을 믿겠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야곱을 봅니다. 자, 우리는 평상시에 그런 얘기를 하는 걸 들어보셨죠? 하나님을 보여주시면 제가 믿겠습니다. 당신이 말하는 하나님이 어디 있습니까? 하나님 보여주시면 제가 믿을게요. 근데 야곱이 어땠죠? 하나님을 봤습니다. 그렇죠? 꿈 가운데 봤지만 그 하늘과 땅 가운데 사다리가 놓여져서 천사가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을 보면서 아, 지금 이곳이 하나님이 계시는 곳이구나 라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랬던 야곱의 고백은 무엇이었죠? 내 하나님이 아니라, 내 하나님이 아니라 나를 다시금 무사히 돌아오게 하시면 내가 하나님으로 믿겠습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야곱이었습니다. 그랬던 그가 삼촌 라반의 집에 와서 어떻게 했죠?
물론 칠 년, 칠 년, 육 년의 그러한 시간들을 섬기면서 어떻게 보면 고생했다라고 할 수 있지만 또 그 이후에 하나님과의 언약을 잃어버리고 힘듦에 취해 있든지 또는 이제 거부가 점점 되어져가는 부에 취해져 있든지 마음이 바뀌어져 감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오늘 현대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혹여나 지금 나의 영적인 상태가 또 이러한 야곱의 모습과 같다라면 한번 살펴보시면서 이 변하는 세상 가운데, 변하는 나의 마음 가운데 나는 하나님을 어떻게 바라볼 것인가, 하나님은 나에게 어떻게 역사하시는가, 이러한 것들을 살펴보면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첫 번째로는 세상은 우리를 유혹하거나 질투로 상처 입혀 절망케 한다는 사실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우리 이 절 말씀입니다. 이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함께 읽겠습니다. 야곱이 라반의 안색을 본즉 자기에게 대하여 전과 같지 아니하더라. 예, 저희가 읽지는 않았지만은요, 어, 일 절부터 이제 어, 라반의 아들들이 어, 야곱을 시샘합니다. 우리가 지난주 어, 또 우리 김민수 목사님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하신지를 한번 보셨죠. 그렇죠? 살구나무 가지, 상수리나무 가지에 그 양들을, 염소를 임신시키면은 잉태하면 어떻게 일어났죠? 어, 점이 있는 것, 아롱진 것이 태어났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이게 불가능한 일이잖아요. 불가능한 일인데 그것들을 하면서 점점 더 튼튼한 속, 튼튼한 양이, 어, 튼튼하고 좋아야 할 것들이 점이 있고 아롱져서 어, 야곱의 소유가 된 겁니다. 어, 그런 것들을 보면서 이 아들들은 위기의식을 느낀 거죠. 그리고 그 아버지에게 얼마나 많이 고자질을 하고 또 이간을 하고 했겠습니까? 그렇죠? 시샘이 났을 겁니다. 저게 내 건데, 저게 우리 건데, 어, 저게 다 저쪽으로 넘어가네? 라고 하는 마음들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라반의 마음도 어땠습니까? 어, 라반이 처음에 그 삭슬, 어, 야곱의 삭슬 이렇게 다시금 재정립할 때 어떤 고백을 했습니까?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하시는구나. 너 때문에 내가 복을 받았음을 안다. 그래서 너가 더 있기를 원하고 원하는 것을 말해라 라고 해서 정립된 규칙이지 않습니까? 그랬던 그가 마음이 어떻게 되죠? 바뀌어갑니다. 하나님이 축복해 주시는 자신의 것들을 보는 것이 아니라 내 것을 빼앗아가는 야곱을 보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서 오늘 이 절에 우리가 읽었던 것처럼 라반의 안색을 본즉 전과 같지 않더라. 변하는 관계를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이 이와 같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세상이 언제나 우리에게 호의적이지 않죠. 그렇죠? 우리가 세상이 선교해야 할 선교지인 세상도 있지만 우리가 속하지 않고 싸워야 하는 영적인 사탄의, 사탄이 공중권세를 잡은 영적 세력의 또한 세상이 있습니다.
우리가 그 속에 있으면 그들과 함께 할 때는 또 이렇게 칭찬하고 같이 있는 듯 하다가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세우려고 할 때 배반하고 핍박하는 경우도 있지만, 아무런 목적도 없이 우리가 상처받는 것을 즐거워하고 상처받아서 하나님을 원망하거나 신을 원망하거나 그 어떤 위로의 말을 들어도 돌이키지 못하도록 우리가 자멸하기를 바라는 것이 바로 사탄의 계략이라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이단이라고 하는 것을 한번 보십시오. 그들에게 하나님의 이름을 두면서 그들은 무엇을 합니까? 자기들한테 같이 있는 이들에게 좋은 것을 준다는 그런 신기루와 같은 것을 하면서도 가지만 또 그들에게 상처 주는 것도 쉽게 합니다. 그러면서 그곳에 빠져나온 이들은 평생 하나님에 대한 그런 손상된 마음들, 돌이키지 못하는 그 마음의 깨어짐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가지 못하는 그런 상태가 되어버리게 되죠. 여러분, 세상은 우리가 하나님의 품으로 돌려놔야 되고 또 우리가 있는 직장과 가정과 우리가 있는 이웃에 나가서 우리가 하나님의 빛과 소금이 되는 일들을 해야 합니다. 그러면서 동시에 우리가 그 세상 가운데 우리가 열심으로 살아서 때로는 믿음의 기업, 또 믿음의 어떤 명예를 얻은 자, 교육자, 우리 사회 각처에서 일어서야 되지만 분명한 것은 그때마다 시기와 질투가 있다는 것이죠. 우리가 그 속에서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하나님은 왜 그것조차 우리에게 이렇게 무너뜨리지 않으시고 보호하지 않으시고 두시는 것일까요? 살구나무 가지, 상수리나무 가지에 두면은 돌연변이가 나올 수가 없는데 돌연변이를 나오게 하시면서 이 아들들의 이러한 변화와 라반의 마음은 막지 않으시고 이러한 것들을 그냥 두셨던 것일까요? 여러분, 우리는 이러한 속에서 어떤 절체절명의 위기가 있을 때 하나님을 보게 되는 우리의 연약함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평안할 때 하나님을 정말 잘 섬긴다면 그 평안할 때 더 영적인 도약을 하고 하나님의 것을 위해서 일용할 양식에 만족하며 내가 더 일용할 양식을 품기 위해서 흘려보내는 자가 아니라 내가 그 상태에서 멈춰 있다면 하나님은 어떻게 하실까요? 우리의 마음이 때로는 아프더라도 고난받더라도 그것들을 통하여서 아, 이 세상은 덧없습니다. 정말 나에게 필요한 분은 하나님 오직 한 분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내가 정말 멈춰 있다면 하나님 나를 인도하여 주십시오 라고 하는 도전을 우리가 이 순간에서야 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지금 어느 순간에 계십니까? 평안한 가운데 계십니까? 아니면 고난 가운데 계십니까? 아니면 어떤 영적인 도약을 해야 하는 결단의 순간 가운데 계십니까? 오늘 하나님께서 이러한 세상 가운데 주시는 우리의 교훈들을 살펴보시면서 하나님의 뜻을 붙들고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두 번째로 살펴보실 내용은 고난 중에 약한 내게 주께서 보이시고 길을 만드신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십이 절과 십삼 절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이르시되 네 눈을 들어보라. 양떼를 탄 숫양은 다 얼룩무늬 있는 것, 점 있는 것과 아롱진 것이니라. 라반이 내게 행한 모든 것을 내가 보았노라. 나는 베델의 하나님이라. 내가 거기서 기둥에 기름을 붓고 거기서 내게 서원하였으니 지금 일어나 이곳을 떠나서 네 출생지로 돌아가라 하셨느니라. 여러분, 야곱을 우리가 서론에서도 살펴보았듯이 그는 아직 내 하나님이다라고 고백하지 못하는 단계에 있습니다. 이 야곱이란 인물이 참 어렸을 때부터 형 에서를 만나고 하는 긴 장면이 나오는 성경의 등장인물인데요. 이 야곱을 볼 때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은 믿음이 좋구나 라는 모습은 잘 찾기 어렵습니다. 그렇죠? 그가 그냥 좌충우돌하는 모습이 나옵니다. 그리고 그 속에 어떤 것이 있죠? 하나님이 찾아오세요. 하나님이 그를 돌보아 주십니다. 하나님이 그를 보호해 주십니다. 그러면서 그의 믿음이 점점점 자라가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오늘 이제 우리가 읽지 않았지만 이후에 그가 이제 결국 결정해서 도망가지 않습니까? 도망가는데 결국 들켜서 또 삼촌 라반한테 잡힙니다. 그리고는 하나님께서 또 그 꿈 가운데 라반에게 나타나셔서 어떠한 그 선악도 구분하지 말고 건들지 말아라. 그래서 야곱이 아무렇게도 다치지 않고 돌아갈 수 있게 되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그 하나님 때문에라도 또 이 순간에라도 앙금을 남기, 남기지 않고 그 선을 정하기 위해서 기념을 세우고 이 이북과 이남으로는 우리가 서로 침범하지 않겠다라는 그런 언약을 세웁니다. 그러면서 그때 했던 야곱의 고백이 뭐냐면 이삭의 하나님입니다. 아버지 이삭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삼촌 라반은 그가 믿던 드라빔이나 여러 다신들, 그런 이 가나안 지역에 있었던 그런 종교를 거론하는 신을 거론해서 맹세를 하지만 야곱은 나의 하나님이 아니라 내 아버지 이삭의 하나님이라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 가운데서도 고난 중에 있는 야곱에게 하나님은 어떻게 하셨습니까? 찾아오셨습니다. 우리가 지난주 삼십 장의 말씀을 봤을 때는 우리가 그런 설명이 없었잖아요. 그래서 살구나무 가지나 상수리나무 가지를 이렇게 해둔 것이 야곱의 생각인 것 같고 또 거기에서 기적이 일어난 것처럼 보입니다. 근데 이제 삼십일 장 오늘에 보니까 어떻게 하죠? 꿈에 본즉 하나님이 나타나셨다.
그리고는 라반이 한 일을 다 보았다. 그래서 그 나무에 있는 곳에, 그 가지가 있는 곳에 임신하는, 잉태하는 그러한 양과 염소는 내가 아롱지게 하겠다, 점이 있게 하겠다. 그런 하나님의 역사라고 하는 것을 오늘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야곱이 어떤 의로운 행동을 했습니까? 야곱이 하나님의 사랑을 받을 어떤 이쁜 행동을 했습니까? 그 수많은 사람들 가운데 기록하여 오늘 이 성경에 적힐 만큼 그에게 어떤 의로움이 있었습니까? 이 모든 것에서는 무엇이 존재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께서 그에게 형 에서가 아닌 그에게 장자권이 이어지게 한 것도 하나님의 은혜였고, 오늘 그가 그렇게 삼촌 라반의 집에서 겪는 여러 가지 일들 속에서도 하나님이 기적을 보이시고 그의 아픔을 들으시면서 그 속에서 빈털터리 거지로 쫓겨나지 않도록 돌연변이가 태어날 수 없는 그러한 정말 백분의 일의 그러한 확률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그에게 축복하시면서 그를 인도해내고 있다는 것입니다. 심지어 그가 사용했던 그 방법이 거룩한 것도 아니었습니다. 아마 이 살구나무 가지나 이렇게 하는 것들은 그 당시에 목동들에게 전해 내려왔던 미신일 수 있습니다. 목동들에게 얼마나 많은 것들이 있었겠습니까? 그 당시에 농경사회나 여러 가지 일을 할 때는 그 환경이라고 하는 것을 무시할 수 없었고 그것들을 이겨낼 수 있는 인간의 힘이 없었기 때문에 초자연적인 존재에게 결국 바라면서 어떠한 부적이나 주술적인 행위나 어떤 그런 것들이 얼마나 많았겠습니까? 아마 그 중에 하나가 이 살구나무 가지가 아니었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런데도 하나님은 어떻게 하셨죠? 그 방법 가운데 나타나 주셨습니다. 그 방법 가운데 나타나 주시고 어떻게 하셨죠? 내가 베델의 하나님이다. 너가 그렇게 형 에서를 무서워 도망하여서 홀로 광야 가운데 그 밤에 쓸쓸하게 있을 때 내가 있음을 보여주고 나타냈던 그 베델의 하나님이 바로 나다라고 하는 것을 다시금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은 지금 어떻습니까? 어떤 고난 가운데 계십니까? 어떠한 모양 가운데 계십니까? 그런 속에 오늘 야곱처럼 믿음이 없다 할지라도 아버지의 하나님이라고 부르고 미신적인 방법을 따르면서, 물론 이 당시는 성경도 없었으니까요. 예수 그리스도께서도 안 계셨죠. 그러니까 더 많은 은혜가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야곱은 하나님이 중간중간 도와주시고 복을 주시는 것을 보면서 그 스스로의 한계를 넘어서는 그러한 일들을 할 때가 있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속에 하나님이 동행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어, 저는 제 모습을 이렇게 돌이켜볼 때 참 이게 안정적인 것을 굉장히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뭔가 새로운 것, 도전적인 것, 이런 것들을 잘 못 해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진득하게 기다리고 하는 것은 잘하는데 뭔가 새로운 것을 개척하고 하는 것에는 약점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것들을 볼 때 보면은 너무 생각이 많은 것 같아요. 어떤 것들을 할 때에 하나님께서 하실 것을 기대하고 도전하는 것도 있어야 되는데 잘 못되면 어떨까라는 생각들이 저에게 있지 않은가, 그런 반성을 해봅니다. 여러분들은 어떠십니까? 우리가 성경 공부도 하고 신앙 연수가 길어지고 또 우리가 무언가를 하고 있을 때 하나님 앞에서 내가 가진 것에 플러스해서 뭔가 더 도약하고 도전하려는 마음들이 계십니까? 아니면 지금 내가 있는 신앙의 생활, 내가 지금껏 해왔던 신앙의 연수를 지나와서 누리는 나의 지금의 이 조용한 것 같고 평안한 것 같은 이 순간을 만족하고 계십니까? 오늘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어떤 것을 원하실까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분명히 한 달란트 받은 자에게 말씀하셨던 것처럼 우리가 그 자리에 땅을 파서 이것을 묻어두고 있는 것을 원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사용하여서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는 것들을 경험하고 때로는 실패하더라도 실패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더 큰 것들을 이루어 주시는 것들을 보기를 원하지 않으실까라는 묵상을 해보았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보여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어둠을 뚫고 빛을 내 보여주셨습니다. 여러분, 어둠은 무엇이죠? 어둠은 새로운 세력이 아닙니다. 어둠은 빛을 이길 수 있는 에너지가 아닙니다. 어둠은 무엇이죠? 빛이 없는 것이 어둠입니다. 빛이 없기 때문에 어둠이지 빛을 이길 수 있는 새로운 존재가 아닌 것이죠. 하나님이 안 계셔서 보이지 않던 그곳 가운데 하나님께서 빛을 비춰주시면 그 적나라한 모습들이 보이면서 우리가 어느 곳으로 가야 할지를 알 수가 있게 되듯, 오늘 야곱의 인생 가운데 하나님께서 보여주셔서 빛을 비춰주셔서 그가 한 가닥의 길을 찾아 도전했듯, 저와 여러분들도 하나님께 기도하시면서 우리의 인생 길 앞에 있는 여러의 문제들 앞에 도전하시고 또 하나님 앞에 더욱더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마지막 세 번째로는 그 은혜 때문에 나와 환경이 믿음의 길로 다시 걸어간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십오 절과 십육 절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아버지가 우리를 팔고 우리의 돈을 다 먹어버렸으니 아버지가 우리를 외국인처럼 여기는 것이 아닌가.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에게서 취하여 가신 재물은 우리와 우리 자식의 것이니 이제 하나님이 당신에게 이르신 일을 다 준행하라. 아멘.
여러분, 우리가 앞에서 살펴봤듯이 이 모든 것들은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임했고 그것을 삼촌 라반도 고백했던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누가 고백하고 있습니까? 라헬과 레아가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고백하기를 아버지가 우리의 것들을 다 빼앗아갔다. 야곱이 뭐라고 얘기했죠? 자신과 약속했던 그러한 것들을 당신의 아버지가 열 번이나 바뀌, 바꾸지 않았냐, 이렇게 이야기하지 않았습니까? 물론 여기서 열 번은 정확한 숫자일 수도 있지만 그만큼 많이 자주 라반이 변덕을 부렸다라는 의미일 것입니다. 그런 것들을 이야기하면서 보아온 그들의, 그의 아내들, 그의 아내들이 어떻게 고백하는지가 오늘 보이고 있는 것이죠. 사실 이 딸들의 입장에서는 여기서 나간다라고 하는 것이 과연 좋을까요? 이 야곱 남, 남편을 바라볼 때 아무것도 없는 빈털터리로 왔습니다. 그리고 대릴사이처럼 이곳에 있으면서 자신과 레, 레아와 라헬을 아내로 삼으면서 십사 년 동안 그냥 무일푼으로 있었고, 그리고는 이제 육 년이 되어서 지금의 상황 가운데 왔을 때, 그리고 형들과 이미 오빠들과 아버지 그리고 친인척들, 그러한 많은 세력들이 있는 바로 이곳에서 떠나간다라고 할 때 과연 그 딸들의 마음들이 동의할 수 있었을까요? 그것에 정말 따라갈 수 있었을까요? 그리고 야곱의 그러한 삶의 행적들을 봤을 때 그 남편에 대한 존경심이 얼만큼 높을까? 정말 그렇게 따라갈 수 있는 리더십이 있었을까? 그런 생각들을 해보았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그들의 고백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우리 아버지에게 취하여 가신 재물을 우리와 우리의 자식에게, 당신에게 주셨다라고 라헬과 레아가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들을 행하셔서 우리가 지금 이렇게 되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내가, 이제 우리가 아버지에게 바랄 수 있는 것이 무엇이 있겠는가? 당신이 하나님께로 들은 대로 다 준행하라. 이렇게 고백하는 가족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떤 일을 해 나갈 때 환경이 우리를 가로막을 때가 있습니다. 환경 때문에 하지 못하는 여러 가지 일들이 있죠. 여러분, 그런데 하나님께서 빛을 비춰주시고 또 우리에게 그런 도전하는 가운데 은혜를 주실 때 또 어떤 일을 주십니까? 바로 이렇게 환경을 변화시키시고 우리를 인도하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환경의 변화로 우리가 믿음의 길을 들어설 수 있도록 주님께서 우리를 붙드시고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여러분들에게 있는 환경은 무엇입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기도하고 있는 여러의 난관들, 아니 여러의 그러한 기도의 제목들이 있으십니까? 오늘 야곱에게 임하셨던 그 환경들을 바꾸시고 그래서 옮길 수 있도록, 그리고 옮기는 그 방법에서도 그들은 잘못했죠.
사실 이렇게 떳떳하게 이야기하고 가더라도 하나님이 지켜주실 것이다 라고 했다면 어땠을까요? 근데 그들은 야밤도주를 했고 또 라헬의 실수로 아버지의 드라빔을 훔쳐가면서 쫓겨오는, 죽임을 당할 수도 있는 그런 상황들. 그런데 거기서도 하나님께서는 그들이 무사히 갈 수 있도록, 이제 도망쳐와도 그들이 있는 곳에 쫓아오고 수소문하고 적대적인 관계로 남지 않도록 하나님이 꿈에 나타나시고 그들의 모든 것들을 해결하시는 것을 또한 보게 됩니다. 그리고 이후에 있는 에서와의 일들도 우리가 나중에 살펴볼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일들을 우리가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시면서 우리의 지금에 있는 신앙의 문제, 삶의 문제 가운데 하나님을 붙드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여러분, 야곱은 아버지 이삭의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그 베델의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있는 가운데, 그리고 숱한 좌충우돌에 잘못된 또는 연약하고 그러한 겁쟁이의 모습들이 있었지만 하나님이 그를 이끌어 가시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이 오늘 저와 여러분들을 그보다 더한 길로, 더 축복된 길로 인도하실 줄로 믿습니다. 믿으십니까? 여러분, 이 당시에는 예수 그리스도가 없었지만 우리에게는 예수 그리스도가 계십니다. 그리고 성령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믿음의 공동체가 함께 있고 믿음의 교회가 함께 합니다. 여러분, 이곳 가운데 기도하시는 여러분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기에 여러분들이 이러한 기도의 제목들을 또한 여러분들이 기도 카드에 적어서 내어주시면 또 우리 중보기도팀이 계속적으로 함께 기도하며 동역할 것입니다. 여러분, 또 우리 예배마다 예배를 위한 기도팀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예배팀들이 예배마다 성령님의 기름 부음이 있도록 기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 기도에 동참하고 싶으시면 우리 일 부부터 사 부 예배까지의 또 기도 모임이 교육관 구 층 교육자, 목회 연구실에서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렇게 함께 기도하는 우리 공동체 가운데 여러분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분들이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면서 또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함을 기억하시면서 우리가 더욱더 믿음에 도전하시며 하나님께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